안녕하세요. 일상의 행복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. 아, 뒤에, <laughs> 뒤에가 빨래를 널어놔가지고 배경이 좀 안 좋긴 하지만 오늘은 뭐 먹방 아닌 먹방을 해볼게요. 이 라면을 지금 두 개에다가 계란 세 개, 세 개 올렸고요. 오, 어. 계란 세 개에 라면 두 개. 그리고 이 French fries. French fries 보이시나요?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 뚜껑에 좀 식혀 먹어야 할 것 같아요. <coughs> 아, 요즘 감기가 낫질 않아요. 지금 일주일 됐거든요. 감기 걸린 지가 일주일 건- 걸- 됐는데 낫질 않습니다. 어우, 면이 이렇게 길 수가 있나? 어우, 대박이네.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요. 요즘 밥 먹는 게 그렇게 귀찮아요. 일이 바쁘다 보니까 온 관심사가 아주 그냥 일에 쏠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저는 우선순위가 먹는 것보다는 일이긴 해요. 일이 빨리 처리돼야 밥도 먹을 수 있는 거고 스트레스도 안 받잖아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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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면발이 너무 긴데? 일하다 보면은 뭔가 자꾸 급하게 처리하게 되니까 쫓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쫓기게 되면 이제 급해지잖아요. 그러면 이제 부작용이 납니다. 부작용. 어떤 부작용이 나냐? 일을 그르쳐요. 고객한테도 제가 일을 제때제때 안 하면 고객한테 컴플레인이 와요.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? 일을 그르칩니다. 예를 들어 뭐 배송 지연 같은 거 제가 제때 제때제때 안내를 안 해주면 고객은 배송 상황을 모르니까 하염없이 기다리겠죠. 음, 고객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. 그쵸? 뭐든 그니까 그 항상 여유를 가지고 급하지 않게 페이스를 잡고 꾸준히 일을 잘 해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뭐든 중요하지 않은 일도 닥쳐버리면은 급해지잖아요. 그러면 그 일 처리하느라 중요한 일 처리를 못합니다. 그러면은 중요한 곳에 써야 될 에너지를 허드렛 일에 쓰는 거, 쓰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비효, 엄청난 비효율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하루에 열 시간씩, 뭐 많이도 아니에요. 주 육 일 하루에 열 시간씩 꾸준히 의연하게 일을 잘 해나가는 게 최고의 미덕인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거 라면이 조금 싱겁게 끓여진 것 같아요. 이게 다 불어가지고 어떡합니까 이거. <laughs> 먹어야지. 근데 요즘 진짜 입맛이 없어요. 입맛이 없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그리고 사업체가 성장은 하면 할수록 그 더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소통, 소통과 인간관계, 인간관계가 즉 소통이죠. 이게 진짜 중요하다는 걸 느껴요. 소통이 안 되면 더 레벨업이 안 되더라고요. 왜냐? 저 혼자 저 몸은 하나니까 각자 잘하는 걸 해서 화합을 이뤄야, 소통을 통해서 화합을 이뤄야 일을 빠르게 쳐낼, 효율적으로 쳐낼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음, 뭐 예를 들면은 뭐 소통이 필요한 거, 뭐 거래처를 컨택한다는 거, 컨택하는 거, 고객을 응대하는 거, 그리고 알바나 직원을 쓰는 거, 뭐 이런 게 다 소통이죠. 음. 진짜 소통만 잘하면 인간관계랑 어 뭐냐 인간관계랑 일이 다 해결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일 어렵죠. 사람이 사실 뭐 소통하는 게 뭐 쉬우면 뭐 누가 누가 그것 때문에 인간관계 때문에 싸우고 연애 때문에 싸우고 누가 그러겠어요. 사실 음, 인생의 마지막 미션인 것 같아요. 소통만 잘하면 음, 뭐 물건을 판매하는 것도 고객의 마음을 잘 알면은 고객이 살 거잖아요. 그러려면 소통을 잘해야죠. 음. 아, 감자튀김까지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이제 목표를 생각을 해봤는데 목표를 점점 줄어갑니다. 저는 제가 세운 그 자유라는 목표를 이루면 그때부터는 이제 더 이상 나아가지 않고 현재에 만족하기로 했어요. 제가 기준한 자유란 뭘까요? 저는 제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곳에 있는 걸 좋아해요. 여러 가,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고 원할 때 원하는 일을 하는 것. 음. 그게 진정한 자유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제 주변 지인들한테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씩 주는 건 아니어도 따뜻한 밥 한 끼 사줄 수 있는 그런 사람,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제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을 어느 정도 부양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는 사람. 어, 그리고 어디, 어디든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자유는 뭐 이 전 세계의 모든 골목길들, 길들에 제 족적이 다 남았으면 좋겠고요. 최대한. 그리고 하늘과 바다를 마음껏 누볐으면 좋겠어요. 이 망망대해와 저 평화, 활, 활공할 수 있는 하늘. 그러려고 제가 알아봤더니 바다를 누비려면은 카약이죠, 카약. 뭐 거창한 거 아니고 카약. 카약 백만 원이면 사더라고요. 그 카약으로 대한민국의 뭐 무인도 같은 데 가서 하룻밤, 이틀밤, 삼일밤 이렇게 일주일씩 자고 싶고요. 사실 뭐 큰, 큰 일도 아니잖아요. 뭐 지금도 할 수 있는데 뭐 그런 자유. 또 뭐 하늘은 패러글라이딩이나 경량 비행기. 경량 비행기도 얼마 안 하더라고요. 뭐 외제차 사느니 경량 비행기 사면 될 것 같아요. 한 일, 이억이면 사더라고요. 일, 이억. 뭐 중고 저렴한 거는 일억 정도? 그래서 뭐 경량 비행기 정도 사고, 바다는 카약으로 누비고, 뭐 경량 비행기 못 사면 패러글라이딩 하면 되는 거고. 그리고 세상에 좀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뭐 제 지인이라든지, 그리고 세상에 좀 더 이롭게, 세상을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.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. 정말 입맛이 없어요. 뭐 먹어야 되니까 먹긴 하는데. 아이고. 그럼 저는 음식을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